더불어민주당은 지금 자신들이 하는 행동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기에 일부 국민들까지 선동돼서 부안해동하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름은 정말 좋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그러나 하는 행동은 정반대입니다. 지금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계몽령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계엄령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우리나라의 위기를 몰랐을 것이라고 하고 민주당의 폐악질을 멈추라고 하고 있는데 더불어민주당은 입도 뻥끗하지 말랍니다. 어디서 자유롭게 그 입을 놀리느냐는 것입니다. 국민의 자유로운 생각과 의견을 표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는 내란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싶어서 내란을 합니까? 모든 정황을 종합해 봤을 때 내란을 일으키려는 의도는 어디에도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내 개인적인 의견과 생각을 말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렇게 주장하면 내란 동조범이라고 하고 신고한다고 하고 처벌한다고 하고 겁박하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어떤 권력을 차지하려는 권력 집단이 아니라 거기에 같이 선동되어서 자신이 지금 무슨 짓을 하는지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자신이 지금 하는 일이 대한민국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없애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 자유민주주의를 유지하고 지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도 모르게 슬그머니 적셔서 자유를 은근슬쩍 침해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자유민주주의를 지킵시다. 민주주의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입니다.